마이크 안녕하세요. K-팝 뉴스를 가장 빠르고 재미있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보라색 하트. 오늘 영상에서는 방탄소년단의 멤버이자 감성 천재 프로듀서로 불리는 슈가, 민윤기의 모든 것을 한눈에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파티 드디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일일 민윤기가 사회복무요원으로서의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깨 부상으로 인해 대체 복무를 선택했지만 이 년간의 시간을 조용히 묵묵히 보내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켜온 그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손뼉 손뼉 손뼉. 슈가, 본명은 민윤기. 천구백구십삼 년 삼월 구일 대구에서 태어나 올해로 삼십일 세를 맞이했죠. BTS의 리드 래퍼로서 이천십삼 년 데뷔 이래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수많은 히트곡과 진솔한 가사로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컴퓨터, 나는 단순한 래퍼가 아닌 음악을 만드는 사람이다 라는 말처럼 그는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모두 가능한 올라운더 아티스트입니다. 열세 살 때부터 엠아이디아이로 작곡을 시작했고 대구 언더그라운드 래퍼 글로즈로 활동하며 음악 인생을 시작했죠. 그런 그가 빅히트 오디션을 통해 BTS로 데뷔한 건 정말 전설 같은 이야기입니다. 중간에 보고 계신 분들, 잠깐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은 하셨나요? 호출벨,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최신 K-팝 소식 놓치지 마시려면 꼭 구독 부탁드려요. 빛나는 하트. 헤드폰 솔로 활동도 빼놓을 수 없죠. 슈가는 아구스트 D라는 이름으로 세 장의 앨범을 발매하며 자신의 세계관을 펼쳤습니다. 첫 믹스테이프 아구스트 D는 이천십육 년, 이어서 이천이십 년 디투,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대망의 정규 앨범 디데이는 빌보드 이백에서 이 위, 판매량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 솔로 아티스트 중 역대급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솔로 월드투어 별표 별표 SUGA 아구스트 D 투어 디데이는 총 이십팔 회 공연, 오십칠 점 이백만 달러 수익, include 공연 하루 매출만 삼백십육만 달러 이상으로 역대 솔로 아티스트 투어 중 최고 흥행 기록을 남겼습니다. 트로피. 그뿐만 아니라 그는 BTS 멤버뿐만 아니라 수란, 헤이즈, 할리시, 피에스와이, 정국 등 다양한 아티스트와 협업하며 진정한 프로듀서로서의 면모도 보여주었죠. 주황색 하트, 그리고 슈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것. 바로 선한 영향력입니다. 그는 매년 자신의 생일마다 의미 있는 기부를 이어왔는데요. 보육원의 한우 기부, 소아암 재단의 일억 원, 코로나십구, 산불 피해 복구에도 꾸준히 일억 원 규모의 기부, 이천이십삼 년 터키 시리아 지진 피해 아동을 위해 일억 원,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는 무려 오십억 원을 한국적 십자사에 기부, 자폐 아동 청소년 치료센터 설립에 쓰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엉엉 우는 얼굴 보라색 하트. 정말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는 아티스트가 아닐까요? 성격은 어딘가 무뚝뚝해 보이지만 팬들 사이에선 별표 별표, 츤데레 그 자체, 별표 별표로 불릴 만큼 따뜻하고 세심한 사람입니다. 고양이를 닮았다는 이야기도 자주 들으며 조용한 분위기에서 음악 듣기, 만화 보기, 요리 등을 즐기죠. 농구는 고등학교 시절 선수로 활동할 만큼 실력자였다고 합니다. 슬레이트, 마무리 멘트 긍정적이고 친근하게. 이렇게 보면 민윤기는 단순히 BTS 멤버가 아닌 음악적 천재이자 따뜻한 마음을 지닌 리더 같은 존재입니다. 그의 군 복무가 끝났다는 건 다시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서 만날 날이 머지않았다는 뜻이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 BTS 완전체 컴백과 함께 슈가의 음악 세계가 다시 한번 전 세계를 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눈 여러분은 슈가의 복귀와 앞으로의 활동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K-팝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물결표, 보라색 하트.